자가검사 키트에 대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그동안은 자가검사 키트 정확도, 신뢰성 문제로 현장에서 사용 제한이 있었는데 최근에 두 개가 인증이 되었죠. 키트도 회사 제출 자료는 구십 퍼센트의 정확도라고 보고하긴 했지만 실제로 현장 적용 시에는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조, 보조적, 보조적 수단으로 활용하겠다. 그래야 현장에서의 혼선이 없을 것이다 라고 발표하셨었죠. 앞으로 이런 자가검사 키트가 많이 활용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이전에 뭐 유흥업소나 학교 얘기도 나왔고요. 실외 공연장에서도 고려가 된 것 같은데 어디까지 검토가 되고 있습니까?
현재는 자가검사 키트가 조건부 허가가 나면서 유증상자를 대상으로만 검증이 됐기 때문에 무증상자에 대한 검사는 현재 입증이 되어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가검사 키트로 검사를 했을 때는 가짜 양성, 가짜 음성이 있기 때문에 이 검사 결과와 방역 수칙을 완화하는 거를 연계하는 거는 적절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런 몇 가지 원칙을 가지고 제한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계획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 분들도 뭔가 셀프 테스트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교회 다니시는 신도분들, 이런 분들한테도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검사를 하셔서 음성이라 하더라도 어, 가짜 양성, 가짜 음성, 음, 진, 진양성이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 등의 기본적인 방역 수칙은 꼭 준수해 주시기를 어, 계속 강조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부에서는 이런 정확도를 검증하기 위해서 현장에서의 사용 경험을 많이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뭔가 시범 사업이나 이런 대상을 우선순위를 어디로 판단하고 계시나요?
어, 저희 입장에서는 그 피씨알 검사의 접근성이 좀 낮은 섬 지역이나 도서 지역이라거나 아니면 피씨알 검사 접근성이 낮은 데서의 어, 검사, 선별 검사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